블러드 사이페 풀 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어글 어글. 힐러분들이 좀 타주세요. 오프텍이랑 바닥 좀 잘 지어주시고요. 먹고 좀 넣어주시고요. 탱 뒤로 좀 뺄게요. 바로바로 박아주세요. 다음 거는 잘 먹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먹었네요. 사서 박아주시고. 대표님도 하나 사서 박아주세요. 이번엔 넣어야 돼. 이번 거 드셔야 돼요. 안 보겠는데? 넣어줄래? 이런 차 다 돼 있잖아. 불러도 주시고. 가들장님 전부 좀 줘요. 셀프 블러드 쓰세요. 저 힐러 하나 죽었으니까 쓸데없는 거 맞지 마시고. 바닥 좀 잘 지어주세요.
이번에 바닥 좀 잘 지어주세요. 기름 좀 잘 먹어주실래요? 변하다 나가시고요. 기름 넣어주시고. 가운데 바닥 좀 지어주세요. 자리가 너무 안 좋거든요. 랜드만 미셔야 될 것 같아요. 강폭 포기 전에 잡죠. 랜드만 밀어주세요. 기름 안 드셔도 되니까 랜드만 밀어주세요. 선생님 로봇 좀 잘 찾아요.
Five, four, three, two, one.
어디로 돌리는? 마지막 폭탄 들어주시고.
디피님이 핑 찍어요. 갈 거. 티저. 트리저. 사장님 전부 줘요. 반대쪽 개인생존기 올려요. 왜 이렇게 빈 상태야? 반대쪽 전부 힐러 줘요. 딜러 줘도 돼. 그냥 딜러 아무나 줘. 정글이 혼자 살릴 수 있을 거야. 쓸데없는 거 맞지 마세요. 힐러는 없습니다. 우리 여기서 할 거임. 로봇 조심. 왜 안 찾아 이거. 그래서 반대로 돌려요. 우리 그 다음 이쪽으로 할 거임. 바로 탱 뒤로 넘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폭탄 유도하시고. 레벨 삼, 사 파 침물 생성 개인 생존기 올리세요. 안 쓰면 죽습니다. 영선 잘했고. 마지막 폭탄 유도 한 번만 해주세요. 들어오셔야 될 듯 이거. 그래서 거기 돌리고.
마무리하죠.
Five, four, three, two, one.
내가 땡할게. 올라올 거예요. 쫄 좀 더럽게 나왔어요. 증폭 기도 하시고. 박치 바로 해줘요. 바로 눌리시면 돼요, 정강님. 내가 도발했어요. 자리 좀 빨리 잡아요. 증폭기도 이상하게 됐어요. 괜찮으니까 해요. 음파 조심하시고. 쫄 나올 거예요. 박치기 해주시고. 쫄 이쁘게 나왔어요. 증폭기도 이상하게 됐고요. 이번에 개인 생존기 준비하세요. <clears throat> 유도 좀 잘 할래? 좀? 풀 잡아주시고. 개인 생존기 실장치 제재 올려줘요. 멀리 잡아주시고. 쫄들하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별 동굴 눌러줘야 돼요. 됐어요. 눌리지 마.
오, 사, 삼, 이, 일,
페퍼 주고 이동. 연파 보세요. 연파 보세요. 본진 하나.
오, 사, 삼, 이, 일.
사연이 전부만 넣어놔요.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너네들 유닛 쓰고 이따가 동굴로 데려와야 될 듯. 다이아 본인 잡으시고요. 동굴 잘 눌러주셨고. 저렇게 센스 있게 좀 해줘. 올라올 거예요. 올라온 위치 확인하시고. 왕거리 멀리 있는 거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 생존기 하나 큰 거 올려요. 박치기 준비하고. 박치기에서 바로 박아주세요. 도발했고요. 아, 터졌다. 침을 생성 먹을 준비해라. 동굴 바로 눌러줘야 돼요. 오프팅도 지원해줘요. <clears throat> 박치기 준비하시고. 나 동굴 눌리고 올게. 다이아 바로 눌러줘야 된다. 박치기 해주고 테임플 대집 올리고. 이번 줄 잡으셔야 돼요. 이번 줄 잡고 냄드 밀면 될 것 같아. 응. 냄드만 밀어줄래? 페이지 보지 말자. 오프탱 지원하러 갈 거야. 내가 갈게. 가지마. 내가 다 눌릴게. 눌리지마. 개생중에 하나씩만 눌러. 랜드만 밀어줘. 쫄 밀지 말고 랜드만 밀어요. 갈게요. 고철 박사 보고 파멸폭탄부터 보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대상자 확인하시고. 아.
다 네임드에 박으세요. 제가 다 할게요.
소각 조심 근데.
발밑에 보세요. 네임드 박아주고. 용수님? 음, 너무 욕심 부리지 마. 박을 수 있으면 박아줘. 아슬했다. 상계. 관문 깔아놔.
악마의 관문 인딸.
올라가서 깔아.
Three, two, one.
입구 두 개 태우고 갑시다.
음.
아, 더 버렸어요. 아마 여기 두 개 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상계하시고. 대상자 확인하시고요. 고철박사 보고 파밀폭탄 보다 보세요. 쓸데없는 거 보지 마세요.
이번에 주택 흉물.
이건 제가 할게요. 냄새 근처에 있는 거 하나 부셔주시고.
아, 한번 뺄 거예요. 소각 조심. 밀리 바로 옆에 있는 거.
바닥 보세요. 조심하라고. 바닥. 파괴 맞은 것 같다? 대표님 생존기 하나 올려야 돼요.
네. 네네.
고철박사부터 보세요. 첫세 봐주시고요. 이거 왜 안 하냐? 파멸폭탄 봐주시고요. 나머지 냄새 박아줘요. 다 처리됐으니까. <clears throat> 서가고니까 소가 보고 냄새 좀 빼줘요.
음.
바닥 보세요, 밀리. 보라 했다. 바닥 보라 했다. 대표님 주심.
예예. 저 이거 도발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아파요. 아우.
음, 한 대 더 맞아. 괜찮아. 외생기 콜해요. 묶업이랑 그 희순 있으니까.
고철박사 파멸폭탄부터 봐주세요. 역삼 파멸폭탄 제가 할게요. 나머지 파멸폭탄 봐주세요.
음. 지금 주택 외생기 하나만 주세요. 이거 한번 바닥 보고 뺄 거예요.
도발했, 도발했어요.
음.
고철박사 도발 좀 해줘. 시인님 계집 한번 올려주고 안정화시켜요. 한 개. 발바닥 보시고요. 반은 방역벽에 깔렸다.
음. 이번에 주택 흉물?
다이아 쪽 파멸폭탄 제가 합니다. 파스에 벗겨주세요. 이거 파멸폭탄 뒤에 하나 봐주시고요. 다른 분들은 역삼 오케이 잘 먹었고 개인 생존기 올리셔야 돼요.
이번에 뺄게요.
많이 아픕니다. 여기서 두 개 태우고 가죠. 발바닥 봐 밑에. 이번에 공 걸린 사람 적당히 먹고 냄새 그냥 바로 박아요. <clears throat> 아마 고철 박사 먹고 그냥 냄새 바로 박으면 될 듯.
사, 삼,
Triangle.
바로 박지 말고
이, 일.
고철 박사까지 먹고 가요. 안전하게. 냄새 박으면 될 것 같아요. 저건 내가 한번 볼게요. 나중에.
Five, four, three, two, one.
이동 준비하시고. <clears throat> 슬로우잼 시장 용숨 체인풀. 이번에 근딜 안 걸리신 분 다음에 걸립니다. 확인하세요.
부활해주세요.
유도되면 들어오시고 마지막 체인풀 스위치 생각하세요.
Same.
칼날 간헐적 폭발. 그 다음에 트리 정리는 <clears throat> 유도하시고
부활 한 번만.
유도하고 들어오세요. 어, 그만 맞아요. 많이 아파요. 레드 관문, 블루 넉백. 관문 위치 확인하고 스위치 올 겁니다. 확인하세요.
Same.
스위치, 블루 넉백, 레드 관문. 낙사하지 말아 했다.
Knockback.
얘 끝나고 블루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자리 잡히면 스위치 보고 유도하러 나가는 거예요. 딜 많이 남는다. 자리 잡고.
Switch.
돈에 두 번째 없어. 유도하시고요. 마지막 사장님. 레이저. 내려갈 준비하세요. 산다걸 시죠.
Soak triangle.
동굴 희석. 블루 자리 좀 만들어주고 지뢰 조심하세요.
Soak.
시죠. 동굴 희석. 그 다음에 레이저 준비하시고요. 그냥 대마치 깔아줘 죽기들. 쓸데없잖아. 대상자 확인하고 블루 바로 내려갈 준비하세요.
Same.
용승 칼날 증강. 아씨, 내가 왜 죽어? 나 전부 좀?
레드에서 해야 돼요.
마인 레드에서 시저님 해줘야 돼. 시저님 나 여기 있어.
퍼스넬즈 인딸.
됐어 됐어. 나 도발할게요.
Three, two,
네.
간헐적 폭발.
one.
이번에 무적기 개인 생존기 있는 거 다 쓰시고 실물생석 팔아요. 올라갈 준비하시고요. 이번에 red 넉백 블루 관문이에요.
Red 넉백 blue 관문 스위치 확인하시고요.
Same.
Blue 내려오시고요. 생성 먹어요.
Unity.
관문 탈 준비하시고요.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물약콜 들어온 대로 써주세요. 물약 십 초 남았네. Red 올라가고 blue 내려오고 스위치까지 봐야 돼요.
Same.
스위치까지 봐야 돼. 지뢰 보시고. 지뢰 밟지마. 발로 가지마. 랜덤으로. 지뢰 봐. 지뢰 봐. 지뢰.